자, 화면을 터치 그리고 상품을 선택할 때 위아래로 이렇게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왼쪽에서 카테고리를 눌러서 볼 수도 있고요. 자, 메뉴 누르고 일단 주문 담기를 눌러서 자, 왼쪽에 장바구니 깜빡거리죠. 장바구니에 하나가 지금 들어가 있다는 얘기겠죠. 자, 장바구니 누르면 자, 주문한 메뉴가 뜨죠. 그러면 여기서 주문을 누르고 자, 한 번 더 주문 내역을 확인하는 겁니다. 그래서 맞으면 자, 주문 깜빡거리죠. 그러면 어, 카운터에 있는 포스와 어, 주방 프린터로 주문서가 전송되겠죠.
광주에는 예스카드단말기 앤포스가 있습니다.
금호동에 있는 국밥집에 어, 태블릿을 설치했는데요. 어, 손님이 직접 테이블에서 태블릿을 통해 어, 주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걸 태블릿 오더라고 하는데요. 이걸 직접 보고 싶으시면 금호동 칠오팔의 구 번지 기가찬 국밥에 가셔서 어, 직접 보셔도 됩니다. 자, 테이블에서 태블릿을 통해 직접 주문하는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여기 화면 오른쪽에 가이드가 나와 있죠. 화면 터치, 상품을 선택하고 주문을 확인하면 됩니다. 자, 화면을 터치 그리고 상품을 선택할 때 위아래로 이렇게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왼쪽에서 카테고리를 눌러서 볼 수도 있고요. 자, 메뉴 누르고 일단 주문 담기를 눌러서 자, 왼쪽에 장바구니 깜빡거리죠. 장바구니에 하나가 지금 들어가 있다는 얘기겠죠. 자, 장바구니 누르면 자, 주문한 메뉴가 뜨죠. 그러면 여기서 주문을 누르고 자, 한 번 더 주문 내역을 확인하는 겁니다. 그래서 맞으면 자, 주문 깜빡거리죠. 그러면 어, 카운터에 있는 포스와 어, 주방 프린터로 주문서가 전송되겠죠. 자, 이 화면에서는 어, 주문 내역을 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음, 태블릿에서 어, 결제까지도 가능합니다. 어, 태블릿 오른쪽에 어, 태블릿 전용 카드 리더기를 장착을 하고 프로그램을 키오스크 모드로 설정을 하면 됩니다. 어, 주문하는 거는 아까 봤던 것처럼 어, 똑같이 상품을 선택을 하고 장바구니에서 어, 주문을 하면 되는데요. 이 키오스크 모드에서는 어, 카드 결제 전용입니다.
자, 장바구니를 누르면 이제는 결제하기 버튼으로 바뀌었고요. 카드 결제 버튼이 나옵니다. 자, 카드 리더기에서 뭐 카드를 삽입하면 되고요. 삼성페이도 가능합니다. 자, 포스기와 테이블에서 직접 주문하는 키오스크. 광주에는 예스카드단말기 앤 포스가 있습니다.